보노. 조호 보노 보노구나.
근데 이게 팀플이 좀 빨리 끝나잖아요. 한 보통 한 십 분?
어.
십 분에 한 경기 끝나니까 빨리 끝나나.
와, 전적 봐. 저 개살발한데?
근데 이게 오히려 전적이 저렇게 좋은 애들보다 좀 약간 요런 전적 애들이 더 잘합니다.
음. 그런 허접하고 비교 no.
부총장님한테 블랙워크냐 물어보는데요?
음.
전 토스입니다.
근데 블랙워크 욕, 욕, 욕하지 마세요. 욕해도 내가 하니까. 예? 저 건방진 녀석. 블랙워크를 욕해? 내 앞에서? 근데 우리 저거 어디 갔냐?
대답 안 하는데요? 어, fuck you. <coughs>
나도 한다. 너만 뻑큐 할 줄 알아? 나도 할 줄 알아.
어, 부총장님 이거 fuck you도 날리시네요. 게임 하다가요? 네.
아이, 말해 뭐해.
능력으로. 어.
나는 눈에는 눈, 이에는 이야. 음, 만약에 네가 매너를 지킨다?
어.
그럼 나도 매너를 지키지. 하지만 네가 패드립을 날린다? 그럼 나도 날린다는 마인드. 거울 치료를 해줘야 돼. 네가 주먹을 날린다? 나도 날려버리지.
아, 이런 올랜전이라 상대 투저그 확률 높습니다. 예.
아홉 시 저그.
네.
자, 저 친구가 전적 제일, 제일 적었던 친구가 다섯 시 저그.
네네. 이러면 투저그 일단 투게이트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뭐 어떻게, 어, 뭐 무슨 스타트 할까? 게이트 스타트?
예.
근데 둘 중 하나는 뭐
그러니까 아니, 아니, 쓰리카 어차피 쓰리저그는 아니니까 투칼라는 최대한 막아야 돼요.
쓰리컬로 보면 죽잖아.
예.
그래도 너보다 잘해.
아, 저분 시청자였나 보네. 저 나 알고 일부러 그러는 거 같거든요.
음, 괜찮아.
네.
나도 알고 일부러 그래. 넌 죽었다. 다시 찢어버린다.
어.
<laughs>
일단 저희 테란을 찾아서 견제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 같이.
음, 근데 팀플은 원래 이 맛으로 하는 거야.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인정?
네, 인정.
팀플 하는데 조용하게 할 필요 없지. 시원하게 해야지. 시원하게.
이 방송 들어가서 진짜로 근데 워크로 착각하고 워크방에서 혼내주는 거 아니에요?
응? 응? 이지? 어, 그러면 오히려, 오히려 좋아.
아, 좋나요?
오히려 좋아.
알고 봤더니 워크방 열혈 형님?
어, 그럼 곤란해.
어, 후회 안 하는데요, 멘트가.
굿. 몇 개 쌌냐?
뭐야?
아이디 대란.
어, 멘트가 못해도 한 만 개 이상은 쏜 형님의.
아이, 구라치지 마. 어떻게 만 개를 싸.
아, 그쵸, 그쵸?
너 친구가 만 개 쌌으면은 일이지. 바로 머리, 머리 도계자 박아야지.
<laughs>
이거 링 나한테 올 것 같다는 느낌인데.
네, 가면은 저희가 help를 가던가 테란을 우...
나 배터리 지을까 말까?
가면은 짓는 게 좋아 보입니다.
일단 링 움직임 보는 중. 읽는 중. 세 시부터 가네.
셋시로 가네요.
아, 나 삼 게이트 한다 그러면?
알겠습니다. 제가 드라 할게요. 칠드라.
음. 다섯 시 링 안 나왔거든?
다버씨가 그러면 뮤탈 옵탈이에요.
이, 이, 이제, 이제 사 링 나왔어.
옵탈. 뮤탈. 저희가 오질에 한 군데 가야 되거든요. 타이밍 봐가지고.
아, 오케이.
지금 테란 흔들면 애들 틈 있을 거라 다버씨 한번 가면 되겠네.
오케이. 링 어디로 간지 모르겠다.
네.
센터링. 근데 너 열한 시 쪽 비었으니까.
한시 지금 흔들고 있습니다.
나 다시 가는 중.
네, 태시 형님도 다시로.
어, 센터는 내가 볼게. 세 시 링 돌리네.
어, 링 한시로 왔어요.
링 돌리네, 세 시. 네.
어, 다버씨 빼죠?
음.
어, 아홉 시 좀 잘하는데? 아홉 시 가자, 아홉 시.
오케이.
어, 근데 아홉 시, 아, 제가 딱 말한 저런 전적 애들 잘한다는데 아홉 시가 잘하네요. 예. 세 시도 돌리고, 한 시도 막아주고. 열한 시까지. 버로우링인가?
나, 나 가는 중 아홉 시로.
네, 오면, 오면은 들이댈게요.
음. 어, 뭐야, 버플, 버플탈 몇, 몇, 몇 초 했다?
지금 사 분 삼십 초에 찍혀요. 그럼 오 분에 떠요, 바로.
오케이, 확인. 나 가까워가지고. 아홉 시 간다?
네.
몇 큰인지 모르겠네.
투성큰이라 깔 수 있어요.
오케이.
어, 그 와중에 셋이 링 돌았네. 바로 가스 짓고
음.
커세어 갈까요? 윤총장님?
어다가?
커세어요, 커세어.
커세요? 글쎄. 아, 나 캐논 더 박아야겠다.
아니, 아니면 드라곤 해도 괜찮아요?
나, 나 깨러 올 것 같긴 하거든.
응.
오른쪽 캐논이 좀 늦어가지고 한번 취소당해서. 자, 뮤 이제 찍혔어.
예. 어, 윤주형님 안녕하세요.
<laughs> 셋이 위험한데 셋이 드라로 지켜줘야 될 듯? 나 테크 탄다.
네.
그러네. 셋이 헤드이 안 되네.
질럿은 다시 오, 오큰이야. 다섯 시간. 한 시간, 한 시 입구, 어, 어, 질럿 한 시 입구 뚫으러 갈게.
한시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차라리.
오, 피스 역시. 날래, 날래. 대시 한번 help 좀 부탁하고.
마인 조심하세요.
어이씨, 마인 두 개 다 터졌어? 말이 돼? 다시 못 들어간다. vulture 많아.
아, burrowing이었네요.
본진, 너 본진. 버로링이야?
커세하면 가긴 하면 좋을 것 같긴 한데.
내가 갈게. 오케이, 입구 열었고, 한시. 한시 손 좀 많이 들어가는 중. 무탈 한시로 왔다. 다시 큰 너무 많아.
아, 가스만 깰라고 했어요. 가스만. 탈 못 되게.
음. 이거 내가 corsair 발질을 할게. 공발질을 할게.
예, 커발질 좋을 것 같아요.
상관없어. 그냥 two star 할까? 아이가 공중 잡을까?
공좀 확실히 잡고 저희가 지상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내가 two star 할게. 어차피 나는 한시랑 머니까 상관없을 것 같아.
그러다 좀 남는 거 질러 찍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확실히 공주 딱 잡아주시고, 잡아주시고.
어, 질은 찍고 있어. 소수 대줄게. 이거 한시가 탱크 찍고 마인 쪼이고 오는 게 제일 빡셀 것 같거든.
네, 셋이로 가는 게 빡셀 것 같아요. 셋이로.
어.
거의.
어, 내가 그냥 이거 아예 two star 말고 발질을 할까?
아니, one star만 하실래요? one star 공업 해가지고. 공발질.
어. 약간 내, 내 마음이 지금 갈팡질팡해.
아, 아니, 그러니까 one star 커 공발질 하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아, two star 발업만 찍고,
네, 네.
어, 그냥 공, 공업, 그 뭐냐, zealot 공업 안 하고 갈게. 어차피 저글링, 저글링이나 히드라 쓰, 쓰는 사람 없어서 내 공업이 의미 없을 것 같아.
네, 네.
가스도 많이 없고.
그러니까 셋이만 안 죽으면은 저희가 뭘 해도 되는데, 셋이가 아마 지금 탱크 이제 갈 거라 그게 좀 빡셀 것 같아요.
음. 내가 여기랑 여기 시야 열어줄게, 지금. 게요? 너 본진.
어, 약간 비컨을 좀 무섭게 하는데?
내 입구 쪽에 그 오지게 지금 어 열한 시 쪽을 아예 쪼이네. 뭐지?
여기 쪼여주면 좋은데?
어? 좋았어. 자, 땡크한테 죽였다. 설마 이러고 날 죽이러 간 건 아니겠지? 어이없게.
셋이 갈 것 같아요. 저 한 탱크 한 개랑 여기 barrack으로 맞고.
어. 나 지금 corsair 세 개째인데 corsair가 내가 바로 또 찍어야 돼가지고 바로 찍고 바로 찍고 나 이제 corsair 활동한다.
예?
Overlord 시작했다. 이 건방진 녀석.
와, 다섯시 몰래 지었네? 아, 뭐야, 몇 개 지은 거야, colony를.
오, 오, 뭐지? 크림만 잔뜩 지어놨네.
아까 아홉 시가 엘리 되기 전에 colony 다 지어놓은 것 같아. 근데 좀 공중 잡을 수 있는 거 맞죠?
어, 어, 잡았어.
아, 아, 예.
어차피 내가 지금 발업하고 한다고 약간 가스 써서 그렇지.
알겠습니다.
어, 가스 조금 더 나오면 바로 잡지. 공업은 안 했다.
네.
어차피 다섯 시도 방업 안 했을 거라. 도저히 내가 공업할 가스까지는 없네. 나 입구 연다.
아, barrack으로 네.
열한 시 가지고 천천히 하려고 하네. 레전드네. 아, 아예 이렇게 하려고? 아, 이러면 커서 참 보면 좋을 것 같아. 벌써 여섯 시에 다 있다. 이거 옵들 한 명이 해줘야 돼. 너 본진. 내가 출발, 출발할게. 일단 너한테 가는 중. 정면. 오케이.
오, 그래도 투가스 눌렀나 보네.
저그? 아, 투가스 없었어.
아, 아, 투가스 아니다.
아니야, 투가스 없어. 투가스 없어.
왜냐면 스컬지가 하나밖에 팔, 아홉 시요.
아, 투가스. 뮤탈, 뮤탈 어느 방향으로 빠졌어? 여기?
위쪽, 밑에 쪽에. 싸우다가 저한테 맞을 수 있겠다.
음. 드라군 씨? <laughs> 얘 나한테 오는데?
어, 기가, 기가 파라는데요? 저희, 저희 일단 한 시로 한번 가볼게요.
오케이.
한 시 비어있거든요. 그냥 커세어만 좀, 아, 아, 질러 있으시구나.
나한테 왔어. 근데 막아볼게. 막을만해. 다음 질러 타이밍 때 막을만해.
한시 양컨 걸렸을 때 싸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벌처가 저쪽이 많아가지고 좀 까다롭긴 한데 땡 위주로 한번 잘 때려보면 괜찮을 듯. 어, 탱크를. 오. 오, 씨, 이런. 아, 쟤 뮤탈 방업을 했구나.
이게 아 옵드라를 분명히 했었어야 되네. 나 이러면 나 죽었어. 다섯 시는 그건 없다. 가, 추가 가스는 없어.
육 help 가도 못 막나요?
어, help 오면은 막을, 아 근데 마인 때문에 안 돼.
아, 저기 옵저버.
어, 너 정면 쪼여졌어?
네.
이럴 줄 알았으면 내가 차라리 다르게 하는 거였는데. 예. 아, 내 커세어 박지 말걸. 괜히 박았네. 이겼다 생각하고.
탈 지금 많죠? 아, 저기 있구나. 제가 볼 때 오 가는 척하고 제가 다크 드랍 했을 때 한 시 같이 가야 될 것 같아.
오케이.
아, 아홉 시 멀티 있네.
어, 근데 뭐 쥐불도 없으니까. 여섯, 상대 여섯 시 컨트롤 한다고 정신 없거든? 커세어. 아, 그 뭐야, 저거, 저거 한 시로 간다, 뮤탈.
네. 아, 대비 되어 있다.
다크드라 못했어?
아, 대비가 되어 있네.
아, 오케이. 오케이. 나 살았고 막았어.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혹시 한 시 corsair 와가지고 오버 하나 있던 거 좀 잘라볼까요? 잘라, 잘릴 수 있나?
아, 내 뮤탈이 가고 있어, 한시.
아, 그래?
응. 나 살아나는 중. 오케이. 저거 죽였다?
어, 예.
응.
어, 게임이 좀 생각보다 빡센데? 근데 잔여탈이 좀 많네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그 다 같이 잡혔어, 상대. 내가 발질을 빨리 밖으로 꺼낼 수 있게 해야겠다. 뮤탈리스크 몇 개 안 남았지?
한, 한 여섯 개 정도?
음, 지금 세 시, 세 시가 마르기 직전이거든. 세 시가 빨리 다른 쪽으로 한번 열어야 될 것 같긴 한데, 아이씨. 아홉 시에서 또 살아나고 있어?
옵저버 없나?
제가 갈게요. 저거.
오케이. 벌처 탱크 또 나한테 오고 있나?
페시가, 아, 네. 페시가 옵저버 갔네.
어. 이거 내가
그냥 커, 커세어만 하실래요, 그냥? 어차피 어거지로?
커세어를 할까?
네.
어차피 뭐 어거지 상대 오버 다 잡긴 했다.
네. 그냥, 그냥 탈은 여섯 개 남은 거면,
아 근데 이거 지금 질 수 없는 상황이긴 해 이제. 어, 네, 너무 많은데? 세트 뭐야? 아, 너무 박았다, 너무 박았다. 너무 박았는데 방금?
여러분들 커세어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칼 좀 남아있죠, 그리고.
어, 살 좀 많은데?
한 일곱 개? 일곱 개 정도? 테란이 멀티 없어가지고.
오, 테란 말랐겠는데 이제?
네, 마지막에, 마지막.
음, 바로 나가버리네 이제. <laughs>
어, 지지 안 치고 나왔는데요?
어, 저희 매너 없는 녀석. <laughs> 두들겨 맞아버렸죠.
제가 볼 때 지금 이게 지지 안 치고 나간다, 나간다는 건 진짜 어큰자 하는 건데요? <laughs>
<laughs>
아니, 왜냐면 알고 했으면 좀, 좀 하는 애라 지지를 치고 나갔을 텐데 진짜 몰랐나봐요. 열받아가지고 지지 안 치고 나가네.
화가 났나 보네.
아, 오늘 확실히 저거 안 뜨니까 빡세긴 한데요?
재밌었어 오히려. 블랙워크.
설마 갑자기 그 워크방에 열혈 형님이 등장해서 워크야 너 맞니? 이러는 거 아니겠죠?
아, <laughs> 절대 그럴 일 없어.
<laughs> 아, 없죠, 없죠? 어.
음.
네, 제가 봐도 절대 그럴 일이 없을 것 같긴 합니다. 예.